안녕하세요. 고급주택 중개 및 컨설팅 전문 그룹 엘리어스입니다. 피톤치드 가득한 자연과 함께하는 구기동 단독주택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준신축급 컨디션으로 대지면적 약 153평의 연면적은 약 93평, 방 4개 욕실은 3개 구조입니다. 1층에는 공용부인 거실 및 주방이, 2층에는 멋진 전망의 마스터존, 3층에는 더 멋진 전망의 서브존이 위치하는데요. 마스터존에는 사우나 시설까지 준비되어 있답니다. 평창동과 구기동이 만나는 곳에 위치하며 가장 안쪽 집으로 프라이빗한 거주가 가능하죠. 주차는 기본 세대이며 입주는 즉시 가능합니다. 뻥 뚫린 전망에 구기동 단독주택은 매매 및 월세로 입주 가능하니 매물 투어를 원하시면 유선 문의주세요.